체크인 누르고 예약을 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짠! 아세코벨리 조식 메뉴, 조식, 중식, 요리, 그리고 주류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송편까지. 네. Good morning. 오늘은 추석 당일이고요. 저희 가족은 오전부터 라운딩 나왔습니다. 엄마가 집 주변에 있는데 좀 저렴하게 특가 떴다고 가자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얼굴 가리는 거 이거 추천. 이 브랜드 완전 좋아요. 편해요. 손 쓰기에. 흰색은 요래요. <laughs> 어, 저보다 언니래요. Good shot! 여기는 스크린도 있고 또 연습장도 있어서 미리 일찍 오셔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빵집이 있는데 빵집은 아홉 시부터 오픈한다고 해요. 연습장 바로 옆에 부러지거나 공 안 가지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신발이나 모자를 팔고 있고요.
근데 아쉽게도 골프 의류샵은, 골프 의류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데스크에서 결제는 캐디, 아, 데스크에서는 그린피도 결제할 수 있고, 그리고 연습장도 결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연습장 금액입니다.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오늘은 서울 근교에서 한번 와보시기 좋은 시흥에 위치한 아세코밸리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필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질라하세요. 안녕.